안녕하십니까, 정원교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최종현 회장 SK그룹의 뭐 창업자라고 해도 형님을 이어받아서 이제 그 주춧돌을 놓으신 분이기 때문에 창업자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분이 돌아가신 지 벌써 20년이 됐는데, 재벌그룹의 그걸로 치면 뭐 1.5세대쯤 되겠네요. 1.5세대 이병철, 정주영 이런 분들 그 다음에 1.5세대 돌아가신 지 20년 됐습니다. 제가 이제 그분 돌아가시자마자 쓴 책이 있는데 뭐 재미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그 재벌을 흉보는 데는 익숙하시죠. 재벌을 흉보는 데는. 그런데 이제 그 실상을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그 비서실의 그 장을 만 36개월을 했습니다. 그 돌아가시자마자 쓴 책을 읽어드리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못 말리는 짠돌이, 짠돌이, 못 말리는 짠돌이, 이런 시간 짠돌이, 이런 제목으로 오늘 제가 쓴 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혹 어느 모임에 가보면 유력 인사가 자리를 빛내기 위해 참석하는 경우가 있다. 지역 출신 국회의원이거나 고위 관료들이 대부분이지만 제 시간에 맞춰 얼굴 내미는 일이 없다. 꼭 시작할 쯤 5분이나 10분 늦게 들어서서 모여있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내 스케줄이 이렇게 바쁘다는 것을 과시하곤 한다. 유력 인사들이 이제 어느 모임에 가면 꼭 늦죠. 뭐 단 1, 2분이라도 늦게 들어와서 이제 사람들 박수를 받고 입장하는 걸 즐깁니다. 그런 나쁜 버릇이 있죠. 미리 들어와서 자리에 앉아 있어가지고 여러 사람 시선 끌기가 쉽지 않으니까 일부러 밖에서 기다리기라도 해가며 살짝 늦게 들어오기까지 한단다. 이런 것은 일종의 상업성 지각 또는 계산된 지각이라고 불러줘야 할 것 같다. <clears throat> 최종현 회장의 경우는 일종의 짠돌이 지각이다. 짠돌이 지각. 제가 <laughs> 붙인 별명입니다. 자기에게 최대한 쓰고 남은 시간을 쓰려다 보니 절대로 몇십 분씩 미리 가서 시간 죽이기에 낭비하려 하지 않는다. 주위 사람을 얼마나 조바심나게 하는지 겪어본 사람은 모른다. 공항에 도착해서도 탑승까지 단 10분 이상 기다리는 것을 싫어하니 항상 빠듯하게 출발하고 혹 길이라도 막히면 여지없이 지각이다. 이래서 출국할 때에도 비행기를 놓쳐 몇 시간 후 다른 비행기로 갈아타고 목적지에 도착해서는 먼저 도착한 짐을 찾느라 난리를 피운 적도 있었다. 놓친 비행기로는 짐만 달랑 왔기 때문이다. <laughs> 제가 이제 이분하고 한번 해외 출장을 가는데 비행기를 놓쳤어요. 비행기를 놓쳐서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백을 써서, 항공사에 백을 써서 비행기를 1시간을 잡아놨는데도 불구하고 뭐 승객들 한 300, 400명이 이제 300, 400시간을 손해본 거죠. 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놓쳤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비행기로 이렇게 달랑 그 다음 가서 먼저 온 비행기에서 이제 짐을 찾느라고 난리를 <laughs> 핀 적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때 내게 가장 신경 쓰였던 게 청와대에서의 만찬이었다. 유난히도 경제인들 초청 만찬이 그땐 많았다. 이거에 늦으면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었다. 어느 그룹의 총수가 만찬에 늦었다가 밉보여 애를 먹었단 소문도 떠돌고 하던 막강한 권위주의가 판치던 시절이었으니까 말이다. 국제그룹의 양정모 회장이 뭐 만찬에 늦어서 밉보여가지고 그룹이 해산됐다 뭐 그런 뜬 소문이 돌던 그런 때입니다. 그때가. 그러나 비서인 내겐 정말 속수무책이다. 회장이 사무실을 출발하면 동시에 그분에 대한 내 근무가 끝나니 그날이라고 해서 졸졸 쫓아다닐 수는 없는 일이다. 제가 이제 사무실의 근무 시간 끝나면 뭐 끝나니까, 예, 일과 후에 수행하거나 뭐 그런 거는 이제 제 짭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만찬에 늦거나 그러면 그게 참 제가 그날이라고 해서 특별 근무를 할 수도 없고 참 답답하잖아요. 뭐 그랬었죠. 출장지에서도 출발 시간임을 알리면 곧잘 15분, 20분씩 딴청을 해가며 심술 아닌 심술로 주위를 애타게 하는 습성을 잘 아는지라 딴 방법을 강구해서 대비책을 세우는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해서 찾은 방법이 연회를 담당하는 경호실 직원과의 부득이한 내통이었다. 몇십 분 전에 모두 착석하도록 철저한 준비가 이루어진 만찬이겠지만 그래도 사람 일을 누가 아나. 혹 부득이해서 늦었을 경우 눈에 띄게 입장시킬 때 고얀 놈이 되지 않으리란 보장이 없다. 그러니 살짝 자리도 바꿔주고 떠들썩할 때 입장도 살며시 시켜주고. 사실은 이게 다 쓸데없는 짓이고 염려이다. 국가 원수와의 만찬이 그렇게 엉성하게 준비되고 진행될 리가 없다. 그러나 이렇게까지 하지 않고선 염려를 놓을 수 없었던 이분의 짠돌이 지각이다.
밑에서야 늦을까봐 놓칠까봐 안절부절이지만 기실 본인은 요리조리 다 재고하는 계산이다. 이 통박 싸움에 뭘 모르는 밑에 것들만 공연히 조바심 칠 뿐이다. 이분이 이제 청와대 같은 데 만찬 가고 그러면 만찬에 늦으면 큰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렇다고 뭐 제가 딱 붙어서 재촉을 할 수도 없고, 일과 끝나면 저 이제 일과가 끝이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청와대에 그 만찬을 준비하는 경호실에 이렇게 좀 손도 써놓고 하느라고 했습니다. 혹시 늦게 오면은 테이블 자리도 바뀌어서 슬며시 들어와 앉게 하고 뭐 이렇게 하느라고 했지만 이게 다 사실 쓸데없는 거죠. 국가 원수와의 <laughs> 만찬이 뭐 그렇게 엉성하게 준비되고 그랬겠어요. 그렇지만 하여튼 밑에 사람은 말이 없죠. 말이 없습니다. 똥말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그런데 사실은 이제 그런 것도 사실 본인은 요것저것 다 재고 이제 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대통령한테 만찬에 가더라도 아, 그건 뭐 20분씩 30분씩 미리 가서 그 멍청하게 기다리느냐. 나는 그냥 딱 시간 맞춰서 간다. 요런 게 그분의 그 주의거든요. 그러니까 밑에 사람만 이제 애가 타는 거죠. 사실은 뭐 애가 타봤자인데, 뭐 이제 이런 통박을 못 재고 밑에서만 이제 밑에 놈들만 이제 애가 탔었습니다. 근데 뭐, 이분에 대한 그 이제 추억을 제가 돌아가시기 전에, 돌아가신 다음에 바로 쓴 겁니다. 이게 한 몇 달 안 돼 가지고. 왜냐하면 나중에 쓰면은 미화하잖아요. 이렇게 그 아주 좋은 것만, 거룩한 면만 쓰고 그러는데, 이렇게 쓰다 보니까 표현이 좀 거칠은 면도 있지만 요 사실 그대로입니다. 사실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읽으시고 재벌도 별거 아니다 이런 생각을 <laughs> 굳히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사회생활 하시는데 감사합니다.